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 수익금이 폭발하는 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대나무 얘기 한번 드려볼게요. 대나무는 세상에서 가장 빨리 자라는 식물이다. 대나무의 성장 속도는 하루 최대 육십 센티미터다. 싹이 난 뒤 사, 오 년 후에는 전부 자라게 되는데 다 자란 대나무는 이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가 된다. 와, 하루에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란대요. 굉장히 쭉쭉 자라는 거죠. 그런데 싹이 난 뒤에 사, 오 년 동안 이 대나무가 뭘 하냐면요. 씨앗을 심으면 오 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뿌리를 뻗고 그 시간 동안 어마어마하게 모은 자양분으로 하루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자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 내지 오 년 정도는 그 땅 밖으로 나오지 않고 그 뿌리 쪽에서 뿌리를 뻗고 자양분을 계속 축적을 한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자라게 되면 하루에 육십 센티미터 길게 자라면요, 쭉쭉 자란다는 겁니다. 대나무가 하루 동안 생장하는 것이 소나무가 삼십 년 동안 자라는 길이와 같다. 대나무가 빠르게 자라는 이유는 소나무는 생장점이 가지 끝에만 있는데 반해서 대나무의 생장점은 마디마디 있어 왕성하게 세포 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정말 대나무는 보면 마디마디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어떤 자랄 수 있는 그런 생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마디마디가 쭉쭉 같이 자라주니까 굉장히 하루에 많이씩 이렇게 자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요, 당연히 또 액면 분할을 떠올리게 됐죠. 다른 일반 주식들은 그냥 내가 돈을 모아서 사야 됐어요. 계속 돈을 모아서 사죠. 티큐는 물론 내가 처음에는 이렇게 주식수를 사 나가야 되겠지만 이게 알아서 쭉쭉 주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액면 분할이라는 걸 통해서 주식수가 알아서 늘어나고 또 그 상태에서 정말 세포 분열하듯이 또 쭉 성장하는 거잖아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정도의 노후는 대비를 하는 건 기본이고요. 거기에 정말 내가 부자라는 그런 이름을 나한테 또 내 가족에게 붙일 수 있는 만큼의 그런 큰 수익률이 나기 위해서는 이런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가시게 되면 정말 그런 게 현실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대나무가 씨를 뿌렸지만 사 내지 오 년 정도는 땅 밖으로 나오지가 않죠. 그럴 때 그 씨를 다 갈아 엎어버리지 않고 계속 지켜봤을 때 나중에 어마어마한 성장률이 생기듯이 TQQQ의 수익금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점은요, 뿌리가 길게 뻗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대나무처럼요. 그거는 바로 주식 수를 의미하죠. 내가 돈을 주고 주식 수를 채우든 아니면 액면 분할을 통해서 주식수를 채우든 주식수가 어느 정도 좀 크게 있어야 나중에 그 수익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를 때 그 많은 주식 수가 조금씩만 굴려줘도 굉장히 많은 수익금이 생길 거예요. 그 주식 수 자체도 굉장히 늘어난 상태에서 수익률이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늘어난다 그러면 대단한 그런 계좌 상태가 될 겁니다. 지금 계속 뉴스 보시겠지만 내년에 경기 침체가 온다, 아니다, 이 상태로 계속 상승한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어찌됐건 주식수를 모아 나가는 겁니다. 경기 침체가 오게 되면요, 싼 값에 더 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쭉쭉 자라기 시작하면 엄청 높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대나무가 큰 숲을 이루듯이 우리의 계좌도 아주 큰 그런 수익률, 그런 수익금이 되어 있을 겁니다. 또 카네기 명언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우리가 습관을 만들지만 그 다음에는 습관이 우리를 만든다. 저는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요. 처음에는 우리가 TQQQ를 사지만 그 다음에는 TQQQ가 우리에게 돈을 줄 것이다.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오늘 또 미소가 미용을 했어요. 육 주에 한 번씩 미용을 시키거든요. 또 오늘 또 예쁘게 이렇게 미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너무너무 애쓰셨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